이게 중앙처리장치다, 알았지? 이게 뭐라고? 중앙 처리장치다. 중앙처리장치는 뭐다? 제어도 가능하고 뭐다? 기억도 가능한데 뭐라고? 주 기억장치다. 그다음 논리 뭐라고? 연산도 가능하다. 알았지? 다음 이렇게도 시험 나왔어. 다음 중 중앙처리장치의 기능이 아닌 것은 제어, 연산, 논리, 뭐 주기억장치, 뭐 다른 하나가 있겠지, 그죠? 어, 그게 답이다, 알았지? 어, 그럼 중앙, 중앙처리장치는 제어, 주기억장치 뭐라고? 논리, 연산이다, 알았지? 근데 이 주기억장치 말이야. 뭐라고? 주 기억장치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된다, 알았지? 자, 롬이 있고 램이 있다, 알았지? 알겠지? 어, 롬은 뭐지, 우리가? Read only 뭐지? 메모리지. 에이. Read only memory니까 읽을 수 있는 기능만 담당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램은 Random access memory지. 자, 이거 풀 문장 몰라도 된다. 알겠지? 이거는 읽기만 가능한 거고, 그자? 이거는 랜덤으로 정보를 준다는, 저장하고 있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이거는 뭐지? 전기를 끄면 뭐지? 데이터가 날라가. 그러니까 저장했다가 빨리 넘겨주고, 받았다가 넘겨주고, 받았다가 넘겨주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를 휘발성 메모리라고 해요. 뭐란다? 휘발성 메모리라고, 전기 끊으면 뭐지? 여기는 저장이 안 된다. 알았지? 그럼 이거는 뭐지? 기억만 하고 있는 거 알았지? 그럼 기억만 하고 있던 거를 이게 빨리 불러내 가지고 컴퓨터에다 보내주는 거 알았지? 어? 어. 그럼 이건 뭐지? 비휘발성이지. 뭐라고? 비 휘발성 메모리다. 전기 끊겨도 여기는 뭐지? 저장이 되어 있는 거 알았지? 근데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주기억 장치는 둘 다 주기억 장치인데 흔히 뭐지? 램을, 램이라고 얘기하는 요게 뭐라고? 주기억 장치다. 우리 내 컴퓨터의 메모리가 삼십이 메가 램이다 하는 것은 요거 얘기하는 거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 롬에서 많은 데이터가 있는데 그거를 빨리 자기가 인식을 시켜서 내가 처리하고자 하는 부분을 넘겨주는 게 뭐라고? 램이다. 알았지? 항상 기억을 저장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필요한 것들을 빨리 받아가지고 원하는 데 보내주는 거야. 이해하지 말자. 자, 둘 다 중앙기억 장치인데 만약에 어, 주기억 장치인데 이 중에서 주기억 장치하면 넓은 의미에서는 두 개고 좁은 의미에서는 뭐다? 램이다. 알았지? 어, 자, 기억하고. 그러면 비교 대상이 뭐냐?
자, 이거는 뭐지? 주 기억 장치고, 아까 보조 기억 장치가 됐어. 뭐라고? 보조 장치. 우리 컴퓨터에 하드웨어, 하드 있지, 하드. 하드디스크. 하드 뭐라고? 디스크 있지, 하드디스크. 와. 자, 하드디스크는 무슨, 그러니까 보조 기억 장치 알았지? 내 하드가 일 테가 바이트가 있다. 일 테가 뭐라고? 바이트를 저장할 수 있다는 것은 뭐지? 이 테가는 뭐지? 나중에 공부했지만 저장할 수 있는 하드웨어다. 하, 하드, 컴퓨터 하드웨어, 하드디스크 아닌지 알지? 아, 몰라. 그 하드디스크는 뭐라고? 주기억 장치가 아니고 뭐라고? 보조기억 장치다. 외우자. 자, 보조기억 장치는 뭐다? 하드디스크다. 그 다음 또 대표적으로 뭐가 있지? 씨디 있지, 씨디롬. 씨디롬. 씨디롬은 뭐지? 그냥 씨디 얘기하는 거야. 그죠? 어. 그 다음에 유에스비도, 이는, 불, 그러니까 이거는 논란의 소지가 있겠지만, 유에스비도 뭐지? 보조기억 장치로 본다. 알았지? 이런 것들은 뭐다? 보조기억 장치. 지금은 사용되지 않지만, 플로피 디스크라는 게 있었다. 알았지? 플로피 디스크. 지금은 안 나오겠지만, 에? 어. 쓰지 말자. 그래서 하드웨어, 씨디롬, 유에스비까지도 모르본다고 보조 기억 장치다. 알았지? 어. 자, 됐다. 그래서 이게 중앙 처리 장치고 입력 장치가 있고 뭐가 있다? 출력 장치가 있다. 일단 씨피유는 요거 요거다. 알았지? 그래서 주기억 장치하고 뭐를 비교하자? 보조 기억 장치를 기억하자. 어. 자, 그 다음. 자, 됐고. 자, 그럼 바로 노는 게, 어, 자, 이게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바로 노네. 에? 자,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아, 자, 일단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 뭔지 좀 하고 갈게, 알았지? 음. 내가 아까 이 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인터페이스 프로, 만져지지 않는 소프트웨어 중에서 뭐라고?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 중요하다 했다, 그자? 어. 다시 해볼게. 컴퓨터를 구성하는 것은 외워야 된다. 어. 만져지는 뭐라고? 하드웨어라. 만져지지 않는 뭐라고? 소프트웨어가 있지, 그지? 그러면 소프트웨어는 뭐지? 오에스 프로그램이 따랐지? 운영 프로그램, 윈도우, 윈도우 프로그램, 뭐 맥킨토시 이런 거지. 운영 프로그램 시험에 안 됐다 알았지? 알겠지? 그 다음에 캐드, 캠 프로그램도 시험에 안 나와. 회사 광고하는 거라서 시험에 안 나온다 알았지? 그럼 이제 시험에 놓을 수 있는 소프트웨어에서 시험에 놓을 수 있는 거 요밖에 없다고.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아, 자, 이 장에서 제일 중요하다 인터프로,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알았지? 어, 자, 그럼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뭔지, 뭔지 설명하면 이거를 아까 같은 말로 뭐지? 인터페이스가 상호 교환이야. 상호, 상호 교환이라는 의미가 있다, 알았지? 어. 그럼 이거를 상호 교환 프로그램, 또 다른 말로는 데이터 표준 프로그램, 데이터 표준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이게 똑같은 말이야. 자, 무슨 얘기냐? 내가 오토캐드를 뭐를 그리잖아. 오토캐드를 그리면 오토캐드 확장자명은 뭐지? 파일명이 일이삼 점 뭐지? 디더블유지지. 맞지? 그럼 카티아로 내가 뭐를 그렸다. 카티아의 파트 디자인을 뭘 그렸다 하면 확장자명이 뭐지? 일이삼 점 씨에이티 카티아의 파트라고 나와. 어? 어, C, 뭐 씨에이티라고 넣을 거야. 알았지? 어. 자, 그러면 그럼 이거는 카티아의 확장자명이 뭐는 뭐지? 캐드의 확장자명이지, 그지? 그럼 인벤터로 그렸다 뭐지? 내가 인벤터라는 인벤터라는 프로그램 그렸어. 자, 인벤터라는 프로그램으로 그렸어. 그럼 뭐지? 인벤터의 어, 그럼 일, 이, 삼 점 뭐지? 인벤터의 파트 프로그램 뭐라고? 인벤터의 뭐라고? 아이피티 파일이 떠. 뭔지 모르겠다, 그자? 뭔지를 모르, 우리 이제 몰랐다. 자, 인벤터 파트 프로그램 확장명은 아이피티고, 아이피티. 그러면 캐드 확장명은 뭐라고? 디더블유지. 카티아 확장명 뭐지? 씨에이티, 피에이티거든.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다. 그러면 컴퓨터를 전용 프로그램 썼을 때 이런 확장자명이 있어야 이 프로에서 이걸 불러올 수 있지, 그지? 그러면 요 모든 프로그램에는 우리 오토캐드든 인벤터든 카티아든 save as가 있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뭐라고? 다른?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저장이다. Save as 있지? 그 카티아 프로그램, 우리 소프트웨어를 보다 보면, 그럼 그 밑에 가보면 확장자를 바꿀 수가 있어, 알았지? 이게 대표적으로 요즘 많이 쓰는 게 삼 차원 프로그램, 우리 쓰리디 프린터가 있거든. 알피 장비라고 하는데 삼 차원 프린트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어. 에스티, 에스티피 파일이 있다, 알았지? 자, 그러면 내가 에스티, 에스티피나 에스티에이 파일로 저장이 가능하단 말이야, 알았지? 확장자를 말이야. 그럼 이렇게 이걸로 저장하면, 이걸로 저장하면 내가 카티아에 그렇지만 어디로, 어디에서 불러올 수 있지? 어떻게든 불러올 수 있고, 또는 이걸 이렇게만 저장하면 뭐지? 인벤터에서도 이거를 불러올 수가 있지. 이해하지 말자. 그러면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이 다 다르잖아. 그럼 이거를 뭐라고? 데이터를 표준해서 아무 때나 불러올 수가 있게 만든 소프트웨어를 뭐란다고?
어, 상호교환 프로그램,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그럼 쉽게 이렇게 하자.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을 시험에 무슨 물으면 캐드, 캠 프로그램에 뭐라고? 프로그램을 서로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어, 어, 캐드, 캠 프로그램 간의 상호 교환이 가능하도록 만든 프로그램이 뭐라고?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어, 카티아에서 그린 것을 유지로, 유지로 그린 거를 인벤터로, 인벤터로 그린 게 오토캐드로. 이게 상호 교환할수록 만든 프로그램이 뭐다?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그럼 이거에서 자, 아까 내가 중요한 게 있대. 알았지? 이렇게도 물어보세요. 다음 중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왔거든. 시험 문제가 그렇게 나와. 아주 쉽게 나와. 자, 해볼게. 다음 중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 아닌 것은 좀 이따 배울 거다. <clears throat> 아이지에스, 어, Data Exchange File, <coughs> 에스티엘. <coughs> 사 번은 택도 없는 게 나와. 이렇게 나와. 아, 실제 이렇게 나왔어서. 그럼 에이치더블유피는 뭐지? 한글 파일이지, 그죠? 실제 시험에 이렇게 나왔었다, 알았지? 어, 자, 일단 그러면 여기에 이 지금 교재 페이지에 가면 인터페이스 프로그램 종류가 쭉 있을 거야, 알았지? 그 종류는 일단 기억이다. 알겠지? 아이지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디엑스 파일이 있고, 에스티이피가 있고, 피에이치아이지에스가 있고, 그 다음에 지케이에스가 있고, 에스티엘이 있지, 그지? 이 종류 프로그램 뭐라고? 인터페이스 프로그램이다, 알았지? 그 종류는 기억해야 된다, 알았지? 어, 기억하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제일 중요하다는 게 뭐냐니까 아이지에스 파일하고 디엑스에프 파일이다, 알았지?